어, 안녕하세요. KRC 부동산 경제연구소 권오숙 대표입니다. 어, 요즘에는 경제 위기가 금융외화뿐만 아니라 아이엠에프 때처럼 굉장히 어렵다고도 말씀들 많이 하시는데요. 거기에다가 코로나까지 겹쳤기 때문에 모든 경기가 굉장히 어려운 상황입니다. 그 중에서도 요즘 부동산이 관심을 많은 가, 갖고 있는 분야 중에 어, 다가구 주택에 대해서 이번 시간에는 제가 말씀드리고자 마이크를 잡았습니다. 어, 무엇보다도 다가구 주택은 어, 지금 상황이 어, 은행 이율이 굉장히 저금리 시대로 지속되다 보니까 이렇게 수익형 부동산 쪽으로 많이들 전환하는 경향이 있는데요. 이 전환하는 경향 중에서도 여러 가지 부동산 종류가 있겠지만은 다가구 주택이 굉장히 유리한 점이 많이 있죠. 아, 특히나 다가구 주택 그러면 옛날에 생각하시기는 그냥 마당이 있고 삼 층 건물에 아, 조금 세를 월세 정도 놓는 개념이라면, 지금은 이게 다가구 주택도 다세대처럼 이렇게 필로티 구조로 나와 있는 이런 주택들이 많이 있다 보니까 외관상으로 봤을 때는 다가구 주택인지 또한 다세대 주택인지 이렇게 구별이 쉽지 않을 경우가 간혹 있습니다. 아, 그래서 어, 이번에는 다가구 주택이 나오는 신축 현장을 제가 나왔습니다. 아, 월세 수익률로 만약에 어, 미래를, 노후를 준비하시는 분 같은 경우에는 이러한 다가구 주택을 수익형 부동산으로 어떻게 전환을 하며 어, 초기에 자본금이 어떻게 들어갈 것인지 여기에 대해서 세세하게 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우선 다가구 주택은 다세주택하고 차이가 있죠. 다가구라는 그 자체만으로 많은 분들이 다세대랑 구별을 잘 못하시는데요. 첫 번째 다가구 주택은 삼 층 이하의 주택에 열아홉 세 미만을 다가구 주택이라고 그러죠. 육십, 육백육십 제곱미터 이하이고요. 특히 이제 요즘은 새로 짓는 주택이 필로티 주차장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 주차장이 들어가는 부분을 제외하고 주택 이외의 주택을 사용할 경우에는 삼 층 이상의 층고도 가능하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제가 이번 시간에 나온 지역은 금천구입니다. 금천구 중에서도 어, 제가 시흥동을 나왔는데요. 시흥동 같은 경우에는 앞으로 신안산선을 비롯해서 많은 공군부대 개발이라든지 우시장 개발, 이러한 개발의 호재들이 좀 즐비할 뿐만 아니라 향후에 무엇보다도 교통이 주는 부동산 가치 상승을 기대해 볼 만한 지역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특히 이제, 어, 부동산의 가치는 저평가에서 미래지향적으로 가치가 상승하는 지역이 향후에 미래 가치가 높은 것처럼 앞으로 은퇴를 준비하시거나 수익형 부동산을 준비하시는 분들은 오피스텔도 물론 있겠지만은 다가구 주택도 수익형 부동산으로 굉장히 걸맞는 이러한 부동산의 하나의 종류로 생각해 두신다 그러면 앞으로 미래에 대한 다른 분보다 조금 빨리 노후를 준비할 수 있는 기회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보통 다가구 주택 같은 경우에는 많은 금액이 어, 필요하다고 생각하시겠죠. 근데 아, 작게는 일억 미만부터 한 삼억 정도만 되신다 그러면 아, 노후를 준비할 수 있는 다가구 주택을 매입할 수 있기 때문에 실제로 수익형 부동산으로는 다가구 주택에 유리한 점이 또 있죠. 땅이 일단 내 땅이 평수가 깔고 앉은 땅이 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가치 상승이 또 될 것이고, 내가 거주를 하면서 수익형 부동산이 가능, 가능하고 또한 살지 않더라도 이제 임대로 해서 수익률을 높이는 것은 그만큼의 또 가치 상승은 땅에 대한 대지 가격이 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미래 가치까지 예상을 해볼 수 있는 것이 다가구주택의 메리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